많이들 혜택은 복잡하고 손이 많이 간다고 믿으시죠? 실제로는 검색 한 번, 인증 한 번이면 끝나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신종훈입니다. 이십 년간 시니어 생활과 복지 정책을 맡아온 담당자로서 말씀드리는데요. 현장에서 어르신들이 놓치시는 혜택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달에 적게는 오만 원에서 많게는 십오만 원까지 그냥 놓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 주변 친구분들은 벌써 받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모르는 건 여러분만의 손해예요. 더 늦기 전에 오늘 확실하게 챙기셔야 합니다. 시월이 지나가면 예산이 소진되고 십일월이 되면 마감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분들은 신청하고 계세요. 오늘은 시월에 바로 돈이 들어오는 것, 올해 안에 해두면 내년까지 편해지는 것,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일정까지 화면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해본 것들이고 주변 어르신들이 성공하신 방법들이에요. 마지막에 신청 버튼 위치까지 확실히 잡아드릴 겁니다. 요즘 물가도 오르고 생활비 부담이 만만치 않으시잖아요. 카드값 나가고 공과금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으시죠. 그런데 이런 혜택들을 제대로 챙기시면 한 달에 몇만 원씩은 분명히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환급받는 돈만 해도 평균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되고 스포츠 상품권은 월 십만 원이에요. 배달 할인이랑 숙박 쿠폰까지 쓰시면 그게 또 몇만 원이죠. 다 합치면 한 달에 십오만 원 이상 아끼실 수 있어요. 게다가 건강 관련 무료 검진이나 접종까지 놓치지 않으시면 병원비도 아끼고 마음도 편해지시죠. 독감 주사 한 번 맞는데 삼만 원, 코로나 접종 사만 원 하는데 이게 다 무료예요. 결핵 검진도 보통 오만 원 정도 드는데 공짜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 받으면 그냥 여러분 돈 날리는 거예요. 저는 이런 정보를 정리해서 전달하는 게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편하게 혜택을 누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거든요. 이십 년 동안 이 일을 해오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게 혜택이 있는데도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였어요. 신청 마감 하루 전에 연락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이미 늦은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혜택을 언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 순서가 머릿속에 쏙 들어오실 겁니다. 달력 보듯이 정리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필요한 분께 꼭 공유해 주시고요. 여러분은 어떤 혜택부터 챙기고 싶으신가요? 추석 지나고 제 고모님께서 연락 주셨어요. 카드값 오르고 살림이 빠듯한데 뭘 먼저 신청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한숨을 쉬시더군요. 저는 그날 저녁에 고모님 댁으로 찾아가서 달력을 펴놓고 하나씩 짚어드렸습니다.
상생페이백 조회는 언제 하고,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은 언제 신청하고, 공공배달앱 할인은 어떻게 쓰고, 숙박 쿠폰은 어디서 받고, 육십오 세 이상 무료 접종 일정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날짜만 체크해 드렸어요. 고모님은 그날 저녁에 바로 본인 인증하고 환급 예상 금액을 확인하셨어요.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깜짝 놀라셨죠. 그리고 다음 날에는 스포츠 상품권까지 신청을 마치셨습니다. 고모님 말씀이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이제야 알았냐고 주변 친구분들한테도 알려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느꼈습니다. 정보가 있어도 어떤 순서로 해야 하는지 모르면 결국 못하고 넘어가는구나 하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실제로 누르는 화면 순서 그대로 안내해드립니다. 제가 직접 해본 것들이고 주변 어르신들이 성공하신 방법들이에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생활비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핵심 실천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저는 신종훈, 시니어 정책을 현장에서 이십 년 넘게 다뤄온 사람입니다. 그럼 달력 순서대로 차근차근 가보겠습니다. 먼저 상생페이백 환급부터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카드 사용이 평소보다 늘어나면 증가분의 일부를 환급으로 돌려받는 제도거든요. 시월 십오일부터 구월분 환급이 시작되고 월 한도는 정해져 있어요. 기획재정부와 관계부처가 함께 낸 안내 자료를 보면 월별 한도와 산정 방식, 조회 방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칠십이 세 김영호님은 간편 인증으로 조회해 보니까 사만 원 예상 금액이 나왔대요. 가계비에 숨통이 트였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명절 때 가족들과 외식도 하고 선물도 좀 사셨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카드 사용이 늘었던 거죠. 여러분도 검색창에 상생페이백이라고 입력하시고 공식 누리집에 접속하세요. 거기서 페이백 조회 버튼 누르시면 간편 인증이나 휴대폰 인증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편하신 걸로 하나 고르시면 바로 예상 금액이 뜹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소비가 기준액보다 적으면 영 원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정보 요구가 과한 비공식 페이지는 절대 믿지 마시고 즉시 닫으세요. 사칭 앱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달 예상 금액이 얼마로 나오셨나요? 한번 조회해 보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다음으로 비과세 종합저축 막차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비과세 종합저축의 가입 범위가 바뀔 예정이거든요. 올해 안에 가입하시는 게 유리한 분들이 있어요. 한번 가입하면 만기까지 비과세가 유지되니까요. 기획재정부 세제 개편 자료를 보면 가입 대상 조정 방향이 담겨 있습니다. 육십구 세 박미숙님은 은행에 가서 만기가 긴 적금을 선택하셨어요. 이자에 붙는 세금을 줄이는 효과를 얻으신 거죠. 여유 자금이 조금 있으시면 이렇게 활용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좋습니다. 본인이 대상인지부터 확인하시고 한도와 기간을 비교해 보세요. 만기가 긴 상품을 우선으로 보시고 약관에서 중도해지 시 불이익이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증권형 상품은 원금 보장이 아닐 수 있어요. 설명서랑 위험 등급을 꼭 보시고 결정하세요. 은행원이 권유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얼마를 묶어두는 게 마음 편하신가요? 세 번째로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신청해보세요. 일부 지자체에서 예산 범위 내에서 선착순으로 어르신에게 월 십만 원 상당 이용권을 제공합니다. 제로페이 가맹시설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지자체 공고랑 전담 콜센터 안내를 보면 지역별 모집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세 이정자님은 이걸로 수영 등록비를 지원받으셨어요. 주 삼 회 꾸준히 다니시면서 무릎 통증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비 부담이 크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예요. 검색창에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이라고 입력하시고 공식 페이지에서 지역을 선택하세요. 간편 인증이나 문자 인증을 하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 다음에 제로페이 앱으로 사용처를 확인하시면 돼요. 지역마다 마감 시점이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신청은 주민센터가 아니라 전용 페이지나 전화 접수로 하셔야 합니다. 주민센터 가시면 안내는 해주시지만 직접 신청은 못 받으세요. 여러분 동네는 신청이 열려 있나요? 빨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공공배달앱 즉시 할인입니다. 참여 지역에서 공공배달앱으로 일정 금액 이상 주문하시면 당일 즉시 할인이 적용돼요. 지자체랑 중소기업 관련 기관 공고를 보면 기간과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오상진님은 손주들과 먹을 치킨을 주문하시면서 오천 원을 즉시 절감하셨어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지역이 참여하는지부터 확인하시고 공공배달앱을 설치하세요. 이만 원 이상 주문하실 때 할인이 적용되는지 체크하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하루 일 회 등 제한이 있으니 주의하시고 민간 앱이랑 혼동하지 마세요.
공공배달앱이 따로 있어요. 가족과 외식 대신 주문하실 때 어떤 요일이 많으신가요? 주말에 이용하시면 더 편하실 거예요. 다섯 번째로 숙박 할인 쿠폰도 챙기세요. 지정 예약 사이트에서 숙박하실 때 지역별로 정해진 금액만큼 쿠폰이 적용됩니다. 일부 지역은 특별 할인율이 따로 있어요. 관광부처랑 지자체 공고에서 예산 소진 상황이랑 참여 사이트를 공지합니다. 칠십 세 장명자님은 손주와 농촌 체험 숙소를 예약하시면서 삼만 원을 아끼셨어요. 참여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쿠폰 받기 버튼을 누르시고 대상 지역을 선택하세요. 즉시 적용되는지 확인하신 후에 결제하시면 됩니다. 예산 소진이 빠르니까 미리 받아두시는 게 좋고 취소 규정도 꼭 확인하세요. 올 가을에 일 박 여행 계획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쿠폰부터 챙기세요. 여섯 번째는 육십오 세 이상 독감과 코로나 무료 접종입니다. 연령대별로 시월 중 시작일이 다르고 두 가지를 한 번에 맞을 수 있어요. 기간은 이듬해 봄까지 이어집니다. 질병관리청 안내를 보면 동시 접종 가능 여부랑 이상 반응 정보가 자세히 나와 있어요. 칠십팔 세 최순용님은 지정기관 한 곳에서 한 번에 끝내셨어요. 이동 부담을 줄이신 거죠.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근처 지정기관을 찾으시고 신분증 지참하셔서 가세요. 접종 후에는 이십 분 정도 대기하셔야 하고 이틀간은 무리하지 마세요. 몸이 유난히 좋지 않은 날은 미루시는 게 낫고 과거에 심한 알레르기가 있으셨다면 미리 상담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날짜가 시작일인가요? 생년월일에 따라 다르니 꼭 확인해 보세요. 일곱 번째는 결핵 무료 검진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보건소에서 흉부 촬영 등 일 회 무료 검진을 제공해요. 질병관리청이랑 지자체 보건 안내문에서 대상이랑 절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십칠 세 윤정애님은 이 검진으로 조기에 이상 소견을 찾으셔서 생활 습관을 바로잡으셨어요. 큰 문제로 가기 전에 미리 발견하신 거죠. 거주지 보건소에 전화로 운영 요일을 확인하시고 신분증 지참해서 가세요. 간단한 문진 후에 촬영하시면 됩니다. 예산 소진이나 요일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전화해 보시는 게 확실해요. 근처 보건소 운영 요일을 알고 계신가요? 모르시면 지금 바로 검색해 보세요. 여기까지가 시월에 바로 챙기실 수 있는 돈과 건강 혜택 일곱 가지였습니다. 하나라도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이제 내년을 바꿀 큰 제도도 미리 체크해 보겠습니다. 내년에는 대중교통 정액 패스가 준비되고 있어요. 월 일정 금액으로 정해진 한도까지 이용하는 방식인데 어르신 요금은 더 낮게 책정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게 전면 무료는 아니에요. 지역이랑 노선 포함 범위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자주 다니는 노선이 포함되는지 미리 알아보세요. 출퇴근이나 외출 패턴을 한번 적어보시는 게 좋아요. 월 이용액을 계산해 보시고 패스가 유리한지 미리 가늠해 보세요. 매일 버스나 지하철을 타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월 교통비는 얼마인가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K패스 환급도 상향될 방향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액 환급률이 올라가면 그만큼 돌려받는 금액도 커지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카드 종류랑 등록 절차예요. 교통카드랑 본인 명의 결제를 통일하시고 월말에 누락분을 점검하세요. 가끔 등록이 안 된 채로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환급을 못 받으시니까 확인이 필요합니다. 가족과 합산되는지도 확인해 보셨나요? 지자체마다 규정이 다를 수 있어요. 공공주택 공급도 확대됩니다. 고령자에게도 배정 비율이 반영돼요. 소득이랑 자산 기준, 거주 요건을 확인하셔야 하고요. 청약 홈이랑 지자체 공고를 상시 알림으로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 자산증명 같은 거 말이죠. 원하시는 지역과 면적은 어디인가요? 미리 생각해 두시면 기회가 왔을 때 빨리 움직이실 수 있어요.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돌봄, 이동, 식사, 주거 개선 등을 한 번에 연결해주는 제도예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서비스죠. 대상 선정 기준이랑 서비스 구성이 지역마다 다르니까 우리 동네는 어떤지 확인하세요. 구청 통합 창구에 등록하시면 담당 코디네이터가 배정되고 개인별 계획을 같이 세우게 됩니다. 가정에서 가장 필요한 지원이 무엇인가요? 식사인가요? 이동인가요? 아니면 주거 개선인가요? 노인 일자리도 확대됩니다. 연말부터 다음에 참여자 모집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가짜 접수 링크를 조심하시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랑 수행기관 공고를 확인하세요. 희망 분야를 미리 정리해 두시면 좋습니다. 실내형으로 하실 건지 실외형으로 하실 건지 생각해 보세요. 실내형은 주로 사무보조나 경비 같은 일이고 실외형은 환경정비나 시설관리 같은 일이에요. 본인 체력이랑 선호도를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도 예정되어 있어요. 일부 지역 주민에게 월 정액을 지급하는 시범이에요. 거주 요건이랑 기간이 엄격하니까 주소지 변경이랑 주민등록 요건을 미리 확인하세요. 가족이나 지인이 대상 지역에 계신가요? 있으시면 정보를 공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령 운수 종사자 안전장치 보급도 시작됩니다. 가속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 설치에 지원이 있어요. 택시나 화물 운행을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안전장치죠. 차종 적합 여부랑 본인 부담금을 꼭 확인하시고 지자체 담당 부서에 서류랑 정비소 정보를 문의하세요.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지원이 나오면 꼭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치매 안심재산관리 시범 사업도 소수 인원 대상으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재산보호신탁 지원이에요. 전면 시행이 아니고 대상이랑 기간이 제한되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가족과 상의해서 기본 재산 목록을 정리해 두시고 상담 창구를 확인해 두세요. 가족 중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이 계신가요? 있으시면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보험 본인 부담 상한액 조정도 논의되고 있어요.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내년에는 조금 더 나아질 거예요. 본인이 속한 소득 분위를 확인해 두시고 연간 의료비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상한액 초과분 환급 신청 방법을 미리 알아두세요. 건강보험공단 앱에서 조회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내년에 달라지는 제도들을 미리 알아두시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하나가 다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들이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한 장으로 정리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딱 세 가지였습니다. 오늘 바로 받을 수 있는 돈, 올해 안에 해두면 내년까지 편한 것, 건강을 지키는 일정. 잘못된 상식은 혜택은 어렵다는 거였고, 올바른 관리는 달력과 버튼만 알면 누구나 끝낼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상생페이백은 조회와 인증만 하면 내 예상 환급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번 달 카드 쓴 내역이 평소보다 늘었다면 환급 금액이 나와요. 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그게 다 여러분 돈입니다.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은 지역만 맞으면 운동비를 확 줄여주고요. 월 십만 원이면 헬스장이든 수영장이든 원하는 곳 다닐 수 있어요. 공공배달앱과 숙박 쿠폰은 생활비를 바로 덜어줍니다. 외식비 아끼고 가족 여행 갈 때도 부담 줄이고요. 비과세 종합저축 막차는 여유 자금이 있는 분께 장기적인 절세 효과를 주고요. 몇 년 뒤에 보면 세금으로 나간 돈이 꽤 크거든요. 건강 쪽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무료 접종과 결핵검진이 겨울을 버티는 가장 확실한 안전망입니다. 놓치면 생기는 위험은 분명해요. 신청 마감과 예산 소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올해 못 받으면 내년에 또 기다려야 하는데 그때도 받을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선착순이면 더 그렇죠. 겨울 유행 시기에 접종을 미루면 불필요한 고생을 하실 수 있어요. 독감 한번 걸리면 최소 일주일은 고생하시잖아요. 병원비도 들고 몸도 힘들고요. 그런데 무료 접종 한 번으로 예방할 수 있는데 안 하시면 그게 손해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효과는 눈에 보입니다. 환급으로 생활비가 줄고 운동과 숙박 지원으로 삶의 질이 올라가며 맞춤 검진과 접종으로 불안이 줄어듭니다. 한 달에 십만 원만 아껴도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이에요. 작은 돈이 아니죠. 그 돈으로 손주들 용돈도 주고 본인 취미 생활도 하실 수 있어요. 건강관리도 제때 하시면 큰 병으로 가는 걸 막을 수 있고요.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쉽고 비용도 덜 들어요. 오늘 당장 하나만 실행하자면 상생페이백 공식 누리집에서 본인 인증으로 환급 예상 금액부터 확인해주세요. 스마트폰 켜서 검색창에 상생페이백 치시고 들어가세요. 인증에 성공하는 순간 다음 버튼을 누를 용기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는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신청하시고 무료 접종 일정 확인하세요. 하나씩 차근차근 하시다 보면 다 챙기실 수 있어요. 오늘 저녁에 한 가지만 하셔도 돼요. 내일 또 한 가지 하시고요. 그렇게 일주일 안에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제 고모님처럼 처음엔 막막해 하시다가도 하나씩 해보시면 생각보다 쉽다고 느끼실 거예요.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라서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없으시면 주민센터나 은행 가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내년 제도 변화도 미리 알아두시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대중교통 정액패스, K패스 환급 상향, 공공주택 공급 확대, 지역사회 통합돌봄, 노인 일자리 확대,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고령 운수 종사자, 안전장치 보급, 치매 안심재산관리 시범까지 다양한 제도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줄 제도들이니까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모르면 또 손해예요. 알아두시면 내년에 바로 움직이실 수 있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건 정보가 있어도 실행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알고만 계시면 소용없어요. 실제로 신청해서 받아보셔야 의미가 있는 거죠. 오늘 당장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 상생페이백 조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 분이면 충분해요. 정말 오 분이에요. 영상 보시는 지금 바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 느낄 때가 언제냐면요. 어르신들이 직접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셨다고 연락 주실 때예요. 환급 받았다고, 상품권 받았다고, 무료 접종 받고 왔다고 하시면 정말 뿌듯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꼭 하나라도 실천하셔서 좋은 소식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십일월 말부터 열리는 노인 일자리 접수 전략과 서류 묶음을 한 번에 끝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서류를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분야가 경쟁률이 낮은지 합격률을 높이는 팁까지 다 말씀드릴게요. 서류 준비부터 면접 준비까지 실전 꿀팁 다 공개합니다. 작년에 떨어지신 분들도 올해는 꼭 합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가족 단톡방에 날짜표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꼭 공유해주세요. 공유가 최고의 응원입니다. 친구분들한테도 알려주시고 자녀분들한테도 보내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바로 어떤 혜택부터 챙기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상생페이백부터 하실 건지 스포츠 상품권부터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경험담도 궁금해요. 이미 신청하신 분들은 어떤 느낌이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